네, 테라뷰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테라뷰홀딩스가 내일 드디어 이제 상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 같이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일단 뭐 앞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피디에프 파일 전달 간단하게 보시고 제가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보시면은 비파괴 초정밀 측정이 가능하고요. 뭐 이 차 전지나 전기차, 배터리 이런 데도 전부 다 사용한다. 반도체에도 사용을 가능하고요. 그래서 초정밀 검사 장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결함 위치 식별 불가능한 치명적 한계가 있다. 기존에. 그 다음에 전수검사가 불가능하고 방사선 노출로 인해서 칩 손상 위험이 있다. 이게 이제 원래 검사 방식이고, 이 테라헤르츠 같은 경우는 칩 손상도 없고 정확도가 없고 검사 시간이 적다 라는 게 이제 포, 포, 포인트죠. 그래서 엔비디아, 뭐 삼성, 포드, 유에스푸드 드러그라든지 항공우주 제약도 지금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부분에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여긴 그냥 한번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팹리트 파운드리, 오에스에이티 있고, 네, 회사는 영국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캠브리지에 본사 있고, 여기 보시면은 쭉 나와 있고요. 예, 씨이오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검사 장비예요. 그래서 테라헤르츠 같은 경우는 비파괴 검사, 미세균열, 자동화, 비접촉 검사 전부 다 가능하다 라고 하면서 반복 구매 고객 및 신규 고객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거는 초정밀 검사 장비예요. 초정밀 검사 장비고 티에이치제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이제 가장 큰 게 뭐냐면 인체에 무해하고요. 그 다음에 빛이 침투하지 못하는 내부 구조의 성분까지도 비파괴 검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테라헤르츠라는 기술은 난이도가 뭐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 경쟁 업체가 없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네, 거의 독보적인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은 영국 주식이다 보니까 청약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사십육 대 일인가? 예, 나왔거든요. 근데 이 테라헤르츠 장비는 반도체하고 이 차 전지에 필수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는 웨이퍼 검사에 적용이 되고요. 이 차 전지는 내부 결, 결함이 있는지 예, 배터리 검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이미 고객사가 삼성, 에스케이, 엘지, 엔솔을 고객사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메리트도 있고요. 다, 다른 키포인트 하나는 뭐냐면 유통 가능 물량이 이십육 퍼센트밖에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유통주식수가 적기 때문에 어, 의무보유 확약을 상당히 높여서 주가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초기 매도 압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상장이 팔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매 기법 하나 공부하시고 이 부에서 자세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십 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십이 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십이 년도 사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십이 년도 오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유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칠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팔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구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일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십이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월 삼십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삼만 이천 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삼만 구천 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차 목표가가 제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오만 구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삼십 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사천이백에서 코스피 오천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오만 원, 십만 원, 삼십만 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원래는 칠천 원에서 팔천 원이었는데 상단 터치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내일 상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상장 공모주가 십사 퍼센트밖에 되질 않아요. 기존 주주가 삼십구 퍼센트, 벤처금융이 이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최대주주 등기임원이 십칠 점 사삼 퍼센트거든요. 이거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여기가 이제 대주주 최대 주주고요. 여긴 등기임원 나와 있는데 여기 매각 제한 기간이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상장일로부터 삼 년이라는 건 삼 년 이내에 팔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일 년 여기는 사실 중요하지 않죠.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스트 앙글리아 대학교가 칠십이만 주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얘네가 상장일로부터 일 개월 뒤에 팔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면 도미니스 리미티드 여기도 칠십이만 주 정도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이 상장일로부터 일 개월 뒤에 팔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아, 에프씨아이 테라뷰도 상장일로부터 일 개월 뒤에 팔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고요. 육 개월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브리티시 스몰러 코 엠파이낸스 브이씨티 피엘씨 여기는 사모투자 회사 같고요. 여기도 상장일로 십육만 주씩 가지고 있고 여기, 여기가 또 이 개월씩 가지고 있어요. 상장일로 이 개월 정도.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제가 다른 종목을 비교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에스투더블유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처음에 오 거래일에 사만 원을 찍어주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어요. 얘네들이 상장한 시점이 언제였냐면 여기 보이시는 네, 구월 십구일 날 상장을 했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때요? 보호 예수 물량 일 개월 전은 시월 십구일 이후에 팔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시월 십구일 날 여기 십칠 일 지나서 십팔, 십구 주말 하고 나서 이십 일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보이시는 것처럼 주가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 테라뷰 홀딩스 같은 경우도 아까 보호예수 물량 일 개월 뒤에 백만 주 이상이 있잖아요. 걔네들도 실질적으로 팔 수 있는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공모주로 받은 주식들을 잘 매매하는 거는 일단은 얘네들이 팔천 원인데 제가 봤을 때에는 이게 장외 주식에서도 거래가 되지 않아서 정확히 알 수가 없다라고 하지만 지금 영국에서 처음 상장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또 이 선물 거래소가 뉴욕하고 런던 이렇게 딱 전 세계 두 군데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첫날 자기네들이 봤을 때는 잘하면은 만 오천 원 이상에서 시작되지 않을까 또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는 분위기고요. 첫날 그러니까 따상은 가능할 것 같다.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요새 트렌드 자체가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는 어 계속 우상향 하다가 이렇게 우상향 하다가 떨어지는 게 일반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된다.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영국 애들하고 한국 애들하고 매매 스타일이 달라요. 그러니까 영국이나 미국 같은 회사들은 상장하면 일단 지속적으로 상승하거든요. 단타족들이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테라뷰 홀딩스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 부분을 좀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상한 종목 괜히 하시는 것보다 테라뷰 홀딩스로 어 매매를 한데 첫날 얼마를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얘네들도 이 영국인들 프라이드가 있어서 일 호 상장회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일단 첫날 상장해 보는 거 보고 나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일단 그 결과 보고 나서 대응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매수하고 매도 타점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 매수 매도 타점 테라뷰홀딩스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보이시죠? 여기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테라뷰홀딩스 매수하고 매도할 때 문자 드릴 거고요. 일단은 제가 아까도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는 상승 유지, 그 이후 차익 실현 나오고요. 일월 구일 플러스 마이너스 십 전후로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잘 참고해서 매수 매도 참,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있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자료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